안녕하세요. 총검사입니다. 2편입니다. 용량이 잠깐 부족해서 사진 좀 삭제하고 왔습니다. 별로 많이 찍지도 않았는데. 자, 싸웁시다. 불대문자 안 맞았어? 아, 불대문자. 아, 아프겠다. 불대문자. 잘가. 아, 넌 좋은 친구였죠. 친구를 이겨줘서 고마워. 아, 가속 스피드가 올랐습니다. 델코파스를 그대로 싸워. 불대문자! 파이어! 아, 원고참. 돼지의 힘. 넌 돼지라서 돼지의 힘을 쓰는구나. 돼지의 힘! 꿀꿀. 브레이브 버드. 시발. 나쁘다, 너. 특성인 가속인 나보다 먼저 회복약을 쓰다니. 뭐 또 돼지의 힘 쓰겠죠. 불대문자. 하지만 넌 이전에 죽을걸? 자, 됐습니다. 다음. 아, 칼가루도 그대로 싸워야지, 역시. 안녕? 불꽃의 맹세. 킹실드. 아, 망할 놈이네, 이 새끼가. 불꽃의 맹세. 맹세해. 자, 다음. 벌써 끝난 건 아니겠죠? 자, 레벨 95를 올렸다. 아, 리베타를 레벨 68. 그대로 싸웁시다. 핫뜨거삼. 핫뜨거삼. 핫뜨거삼 안녕. 죽으렴. 아, 맛있는 홍삼이었습니다, 그는. 자, 다음은 누구일까요?
자, 기쁨과 분함을 동시에 맛보면 이렇게 되는 건가? 너 이제 영창가. 정했다. 함께 실력을 높이기 위해 기공으로 호작수를 인정한다. 야, 너 이제 영창 가. 너 영국 그거잖아. 너 영국 간첩이잖아. 경찰 아저씨. 그래. 자, 너 이제 영창 갈 거고. 자, 그럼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